시간이 많이 지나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 좋지 않으세요 지금? 저도 제가 저기서 계속 듣고 있는데 제 강의를 해야 되는지 까먹고 이거를 해야 돼가지고 어, 좀 그렇습니다. 사진, 사진보다 실물이 낫겠죠? 그렇죠. 공공 캠페이너 젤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공공 캠페인 하는 사람입니다. 공공 캠페인 하면 어떤 것들이 좀 떠오르시나요? 캠페인 정말 익숙하시죠? 여기 계신 분들이라면 공공 캠페인도 굉장히 많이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공 문제 다루는 사람입니다. 공공 문제를 다루는데 공공 캠페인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어떤 게 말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말 거는 사람이더라고요. 실제로 캠페인이라는 것들은 전략적 설득 행위라고도 합니다. 어떻게 말을 거실, 걸 것인지 고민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장소 불문하고 어, 다양한 이웃에게 말을 걸려는 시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직업이 거의 장돌뱅이처럼 이슈만 있고 어젠다만 있으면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문제를 같이 고민해주고 해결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이라는 것은요, 결국 그 지역에서 겪고 있는 그들의 문제들, 그들의 상황들 안에 하고 싶은 말과 해야 하는 말이 분명히 있고 그걸 정의해드리는 일, 그리고 그걸 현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적절하게 담아낼 것인가 라는 그릇을 고민하는 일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메시지라고 하고 그걸 어디에 담아낼 것인가라는 걸 미디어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이 메시지와 미디어를 고민해서 지역 곳곳에 이웃들과 함께 어떤 캠페인 형식의 해결 방법들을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서두를 빨리 말한 적이 처음이에요. 제가 너무, <laughs> 제가 너무 긴장을 했나 봅니다. 제가 어렵게 얘기했지만요, 바닥에 뭘 붙이기도 하고요, 거울에 뭘 붙이거나 그림자를 이용하거나 또 바닥에 뭘 붙이네요. 거울을 이용해서 뒤를 바라보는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섬에다 뭘 설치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르신들의 이야기 하나하나 들어서 기록하는 일, 혹은 곳곳에 주차장들을 점유해서 벤치를 갖다 놓는 일, 때로는 이렇게 플라스틱 써보지 말자라고 티셔츠를 만들거나 지나가는 사람이 넘어질까 봐 넘어지지 말라고 노란색 테이프 한 줄 붙이는 일까지 다 공공 캠페인, 공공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별거 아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실천, 작은 변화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가 정말 많은 사례들을 말씀드릴 건데 이 사례를 보듯 별거 아닌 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실천 의지가 있다면 말이죠. 왜냐하면 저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가 지역 곳곳에서 어떤 소통 실천을 했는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감각을 익힐 수 있는가, 그 안에서 제가 목격한 시민력은 무엇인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잠재적 실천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이런 캠페인을 시작하게 된 가장 첫 번째 사례입니다. 아, 첫 번째 경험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좀 감, 감이 오세요? 여기랑 되게 가까운, 네, 광화문 앞, 도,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입니다. 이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 버스 정류장 있는 거 아시죠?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벌써 십 년 전 이야기거든요. 십 년 전에 이런 버스 정류장이 있었는데 버스 정류장 광역버스 앞에 항상 길이 길게 늘어져 있어서 기-, 퇴근하려고 기다리는 사람의 줄과 지나다니는 사람이 계속 엉켜서 지나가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저였다는 것이죠. 이 문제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 공간을 지나다니는 누구나. 그러나 그냥 가만히 어깨빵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불편하고 마는 겁니다. 근데 이 불편함이 오늘의 불편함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불편함이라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생각했습니다. 왜 가만히 있지? 누가 나서서 뭐라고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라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생각한 것이 테이프 한 줄 붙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안에 우리가 모두가 이 공간에 길 하나만 비켜줘도 알게 될 것이라면, 아, 그 비워둔다면 누구나 편할 것이라면 한번 이걸 누군가는 시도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방식으로 테이프 한 줄 붙이는 일이 제 공공 프로젝트의 시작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는 말을 고민하고 미디어, 그릇을 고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라는 전략적 입장을 고민하는 사람인데 제가 처음에 생각한 아이디어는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나무가 있고 저기에도 나무가 있으니까 이 사이에 뭐 하나 걸기 너무 좋지 않아요? 현수막 걸기 너무 좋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이들에게 어떤 말을 걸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걸 것인가부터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잘못된 방식이라고 보는데요. 여기다가 현수막을 걸어놓, 걸 생각한 다음에 어떤 말을 전할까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어떤 말이 나올까요? 거기서.
성숙한 서울 시민은 지나가는 사람을 위해서 한 칸 비켜줍니다. 뭐 이런 방식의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러나 그건 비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줄 서 있는 이분들은 아름답거나 성숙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퇴근하고 싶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은 대부분 광역버스를 기다리는 시민이기 때문에 서울 시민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경기도민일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은 이런 여러 가지 말뿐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바닥 테이프 하나를 붙여서 시민들의 발걸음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일, 이게 바로 제가 실행했던 첫 번째 프로젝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이런 아이디어 차원에서 그친 게 아니라 당시에 제가 열심히 했었던 에스엔에스, 페이스북을 바탕으로 이 과정들을 차근차근 다 공유해 갔습니다. 이 결과를 본 많은 분들이 댓글로 굉장히 많은 응원을 보내주셨는데 그중에 제일 많았던 댓글의 반응은 여기도 해주세요, 저기도 해주세요라는 요청들이었어요. 아, 저는 그때 차비도 좀 빠듯한 상황이어서 <laughs> 그냥 제가 하고 있었던 방식과 방향들 그리고 노하우들을 다 온라인에 공개했습니다. 심지어 댓글에는 쓰리엠 유통사를 하시는 어떤 분이 이거보다 더 좋은 테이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정보도 공유 주시고 저한테 더 좋은 도구들을 주시기도 합니다. 자, 이걸 공개, 공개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강원도의 한 보건소 진료대기실 앞에 접수처에서, 광주광역시의 한 고등학교 급식실 앞에 이것과 똑같은 모양과 기능을 하지만 장소와 상황이 변한 다양한 활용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캠페인이라는 것은 이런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읽어놓은 하나의 작은 성과를 자신의 지역에 맞게 스스로 변형시켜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 그리고 그 할 수 있는 일에 사람들의 반응을 이끌어가는 게 지금 시대가 말하고 있는 공공 캠페인의 일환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실까요? 여기가 그 유명한 연트럴 파크입니다. 우리가 연트럴 파크라고 가칭 부르죠. 경의선 숲길 공원의 연남 구간을 연트럴 파크라고 부릅니다. 가칭입니다. 그 센트럴 파크라고 닮았다 해서 어, 이게 개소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으로 몰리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예쁜 공원이고 놀기 좋은 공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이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철길을 중심으로 주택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이 주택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의 소음에 시달립니다. 이럴 때 저를 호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까라고 이 문제를 한번 좀 들여다보니까 어, 주민들이 괴로운 건 알겠어요. 근데 여기 온 놀러 오는 시민들은 보통 주민들이 아니거든요. 타지에서 놀러 오는 시민들이 이 공원을 놀면서 시끄럽게 떠드는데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왜 이렇게 떠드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여기서 떠들면 왜 안 돼요? 공원인데. 맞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상하게 설명드립니다. 여기 이웃들이 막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고 에어컨을 무조건 틀어야 되고 문을 닫아도 시끄럽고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돌아오는 대답이 다 이렇습니다. 여기 사람이 살아요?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홍대 입구 삼 번 출구로부터 이어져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민들의 이야기, 팔십팔 명의 주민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온라인에서 만난 에스엔에스 친구들과 함께 잠옷을 입고, 잠옷을 입고 연남동 공원에 들어가 I want to fall asleep, 나는 잠이 들고 싶어요라는 베개 사이니지를 들고 팔십팔 개의 나무에 걸어내는 행위를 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잠옷을 입었다고 했잖아요. 잠옷을 입고 무언 퍼포먼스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쉿, 자야 돼. <laughs> 이런, 우리가 떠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톡 독특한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당시에는 인스타그래머블한 그 어떤 장소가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공원 곳곳에 걸려있는 베개 자체가 사진 찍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걸 사진 찍으러 가서 보면 베개의 태그에 뭐라고 달려있냐면 팔십팔 명의 주민들의 호소문과 팔십팔 명 주민들이 일상으로 느끼는 고통들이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놀러 온 시민과 여기 살고 있는 주민들을 베개를 통해 만나게 한 것입니다. 워낙 독특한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이, 어, 이 어, 캠페인 자체가 많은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데시벨을 재러 갔는데 데시벨이 더 높아진 겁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석고대죄 해야겠다 하고 주민분들이랑 다시 도와주신 파출소와 서부공원 녹지사업소와 함께 어, 공청회를 다시 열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얘기를 했는데 주민분, 아, 그 파출소 선생님께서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민원이 줄었다. 우리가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할까요? 결국 제가 해결하고 싶었던 건 이 공간의 물리적 소음을 해결하는 것이었지만 이 문제를 수면 위로 드러내고 모두가 공감하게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주민들은 이 안에 어떤 심리적 소음을 해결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물리적 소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목표를 향해 조금씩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 결국 우리가 큰 담론까지 해결할 수 있는 작은 초석을 마련한다라는 캠페인적 교훈을 얻었던 사례입니다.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여기는 성수동 서울숲입니다. 박물관이나 미술관에나 놓여 있을 것 같은 좌대를 공원 곳곳에 설치했습니다. 이 문제는 이 공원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함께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치된 좌대입니다. 이 좌대 위에는 한 시간마다 하나씩 한 번씩 작품이 변합니다. 이 변하는 작품 안에서 작품은 거기서 버려진 쓰레기를 그대로 여기다 올리는 겁니다. 작품의 제목도 있습니다. 어떤 제목이냐면 이 제목 한번 볼까요? 몇 월 며칠 오후 두 시 서울숲 사 번 출입구에서 버려진 말보로 레드와 배스킨라빈스 스푼입니다. 해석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이 문제를 고민해 보고 싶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화두를 던지는 하나의 일종의 방식인데요. 이 화두를 던지고 나서 초대장이 발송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버려진 쓰레기 문제에 적극적으로 불만 표출하고 싶거나 의견을 개진하고 싶으시면 몇 월 며칠 여기 커뮤니티 센터로 오세요 라는 하나의 초대장입니다. 이 이후에 이 반응이 되게 좋자 주민협의체에서는 어떤 아이디어가 나왔냐면 개똥을 올려놓자 우리. 자, 너무 아방가르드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되지 않았지만 시민분들이 나서서 이제 이 좌대를 활용하기 시작하기 시작하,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우리는 저는 이제 소통을 전문으로 하는 소통 전문가로서 캠페인 전문가로서 어, 어, 가장 염두에 두고 있는 사안 중에 하나가 우리는 어떤 지역사회나 사회의 문제 해결을 음, 시설과 제도적 접근으로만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법과 제도는 가장 느리고 그리고 그것은 갈등을 또 초래하기도 합니다. 저는 제도와 시설 이전에 혹은 동시에 소통과 관계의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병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산시의 석수초등학교입니다. 석수초등학교는요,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제가 프로젝트를 하기로부터 십 년 전에 이렇게 담벼락을 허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간이 문화인프라 부족 동네였기 때문에요. 담벼락을 허물고 이렇게 데크와 벤치를 설치해서 어르신들이 지나가면서 쉴 수 있도록 이웃에게 공개, 공개공지로 이제 전환을 한 겁니다. 엄청난 결단이죠. 근데 아무리 이렇게 좋은 시설도 시간이 지나면 이상해집니다. 어느 정도냐면 이 초등학교 아이들이 아침에 막걸리병과 소주병을 치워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여기 석수초등학교 학부모도 아닌데 개탄스럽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어른스럽지 않을 수가 있어? <laughs> 우리 이럴 수가 있는데 이 문제의 갈등이 어마어마하게 촉발돼서 학교 내에서 있는 공청회에 어르신들과 학부모 그리고 학교 내의 관계가 굉장히 망가지고 있었을 때 또 저를 초대하셨습니다. 제가 제안드린 어떤 사, 어, 제안은 두 가지 제안입니다. 첫 번째, 담벼락을 허물 것, 그러나 임시 담벼, 아, 담벼락을 세울 것, 그러나 임시 담벼락이어야 할 것. 두 번째, 그 담벼락의 모양은 이래야 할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제안드리고 어, 비교적 사, 사회 실험격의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담벼락을 세우자, 세우지 말자라는 논의가 활발했던 이 지역에 저는 노란색 담벼락을 설치합니다. 이 노란색 담벼락에는 이름도 지어졌습니다. 여기 그냥 내어진 공간이 아니라 애들이 내준 공간이라는 의미까지 더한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이 공간은요, 좀 특별합니다. 원래 있던 공간, 우리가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었던 동선은 차단했고요. 시선은 교환할 수 있는 투명 비닐 소재로 담벼락을 세웠습니다. 보름 동안 세워집니다. 그냥 달아놓은 것이 아니고요. 어, 여기다가 마카 같은 거 달아놔가지고 이곳에 있었던 좋았던 싫었던 혹은 건의할 것들 자유롭게 해달라라고 써놨습니다. 그랬더니 엄청 저항 정신을, 이 친구가 쓰레기를 버리면 죽여버리겠다라든지 <laughs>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어, 어떤 그 학부모의 호소문부터 어르신의 <laughs> 호소문까지 정말 다양한 의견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주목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동네에 이렇게 예쁜 담벼락 하나가 생겼더니 나름 문화적 상징이 됐다는 것입니다. 곳곳의 의견들이 이곳에 하나로 모이면서 우리는 이 공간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정말 많은 시민들이 이곳에 모이자 신이 나신 교장님 선생님께서 담벼락 앞을 지키고 계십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여기 왜, 왜 서 계시는 거야? 라고 제가 좀 너무 놀래가지고 저는 이제 설득 전문, 소통 전문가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생각하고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려요. 선생님 여기 왜 서 계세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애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건의사항 써놓으라 그랬더니 너무 자꾸 연예인들 이름이 적힌다는 거예요. 세븐틴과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자, 거기 그 선생님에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선생님, 선생님 어떤 교육 철학을 가지셨길래 보통 이런 담벼락이 생기면 욕설이나 성기 그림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들을 적어내네요. 그냥 들어가시더라고요. 바로 들어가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 지역사회의 담벼락 하나에 많은 이야기들이 쌓여갑니다. 제가 정말 좋았던 목, 어, 목격담은 이 동네의 캠핑 매니아신 한 주민분께서 이런 무선 조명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이 공간이 하나하나 특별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공간은 열흘 동안만 설치되는 임시 담벼락입니다. 이 임시 담벼락이 허물어지기 삼 일 전에 지역의 작은 도서관, 여기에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작은 도서관 관장님과 학부모회가 열림식을 준비하고 개최합니다. 이 열림식은 아이들의 수업에 방해되지 않는 점심시간 이십 분 동안 열리는 행사고요. 이 작은 행사에 어떻게 아시고 우리 구의원과 시의원님도 오시고 여기 학부모 동아리가 공연도 하는 작은 열림식을 지-, 진행했습니다.
이 열림식 이후에 여러분 담벼락을 어른들이 치워냈습니다. 담벼락이 세워졌을까요? 세워지지 않았을까요? 너무 답이 정해져 있죠, 그렇죠? 담벼락은 세워지지 않았고요. 우리 어, 이 담벼락을 다시 세우는 대신에 데크와 벤치를 교, 교체하는 작업을 전개하고 이 공간을 어떤 식으로 관리하고 운영할 것인가를 작은 도서관과 학부모 협의회가 운영 체계를 맡으면서 열림식을 한 학기에 한 번씩 진행하는 일 년에 두 번짜리 행사로 진행을 합니다. 저는 이 사례를 여러분들께 꼭 고민, 공유드리고 싶었습니다. 담벼락을 세우자, 세우지 말자라는 시설과 제도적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이 공간을 우리의 것으로 다시 되찾을 수 있을 것인가라는 소통과 관계의 관점으로만 전환해도 문제의 대부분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게 코로나 전의 프로젝트였는데 코로나 때 또 야외에서 치킨 많이 먹어서 문제가 또 발생했거든요. 이때 누가 나서서 해결할까요? 이 열림식을 주최했던 선생님들께서 주도적으로 시민력을 발휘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효창공원입니다. 어느 쪽이 공원일 것 같으세요? 놀랍게도 이쪽이 공원입니다. 되게 굉장히 어둡죠? 이 오래된, 가장 오래된 공원이기 때문에 담벼락도 굉장히 높고요. 여기에 서울시설공단이 공식적으로 마련해 놓은 어, 주차 공간 때문에 담벼락과 담벼락 사이의 길이 돼버렸습니다. 이 공원에. 이런 식으로 어둡죠. 저는 어떤 식으로 저항했냐면 우리 주민들이 이 주차장 좀 없애고 공원을 활성화하자라는 이야기를 여론 형성하기 위해서 주차장을 점유합니다. 이랬으면 좋겠다. 바퀴 달린 의자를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시민들에게 여기에 의자가 있으면 어떻냐고 물어보는 작업들을 일주일 동안 전개하고 실제로 저희가 일주일 동안 이 주차 공간을 빌리고 차를 세우는 대신에 음, 의자를 넣어놓고 시민들에게 공개하고 시민들과 함께 이 공간을 둘러보는 산책을 다양한 예술적 방식을 통해서 전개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아, 이 공간을 활용해 볼 수 있을지에 대한 여론 형성도 전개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어둡기도 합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좀 이런 것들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더 재밌는 사례들이 있거든요, 뒤에. 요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지역에 가시면 어, 아까 유난 프로, 유난 무브먼트 대표님도 제주에 오셨다고 했는데 지역에 가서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무슨 얘기 하는지 아세요? 탈땡땡이란 얘기합니다. 여기는 전주 사회혁신센터인데 전주 사회혁신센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탈전주입니다. 탈전북. 어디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서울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얘기는 전북에서만 나오는 얘기가 아니라 온통의 지역사회에서 다 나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는 방법이 뭐냐면 탈과 그 뒤에 붙는 지역을 따로 떼서 설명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탈, 나는 무엇으로부터 진짜 벗어나고 싶은 것인지, 지역에서 벗어나는 거 말고 내 마음속에는 어떤 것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벗어, 그토록 벗어나고 싶은 내 지역은 어떤 곳인지라는 것을 되새겨보는 시간인 겁니다. 일 층에 있는 카페 라운지에서 커피를 시키면 이렇게 종이장이 나옵니다. 이걸 뜯어서 내가 진짜 벗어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적어내는 작업들을 시작합니다. 여기에 보이면 제가 가장 인상적인 건 뭐였냐면 탈경쟁이었어요. 자, 그런데 경쟁으로부터 벗어나려면 서울로 오시면 안 되거든요. 이해가 되셨나요? 제대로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는 어떤 예술적 작업을 통해서 시민들의 이야기를 제대로 들여보는 작업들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전개하고 있습니다. 태백에서도 전개했었고요. 태백에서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탈 어른이었습니다. 나를 아는 어른들이 너무 많아서 이곳에서 뭘 시도해 볼 수가 없대요. 자꾸 막 뭐라고 하니까 이런 이야기들도 전개했습니다. 어, 두 개 남았는데 빨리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할게요. 여기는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입니다. 이 암사동이 보차 혼용도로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에요. 차량과 어, 보행자가 같이 다니는 지역, 너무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곳에는 수십억 단위의 도로 정비 사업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업들이 들어오면 공청회 꼭 하죠. 근데 이 공청회의 이해관계가 많이 맞물리면서 삼 년 동안 결정이 유예됩니다. 이 대상지에서 다섯 살짜리 아이가 사망합니다. 여러분, 이건 뭐 누구의 문제일까요? 누구의 잘못일까요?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 이거는 시설과 제도적 접근뿐만이 아니라 문화적 시민의식을 같이 담보해야 된다라는 저의 주장과 함께 같은 프로젝트를 아, 같이 프로젝트를 전개합니다. 우리 동네 안전지도를 검색하시면 우리 정부에서 공, 공개한 다양한 사고 자료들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비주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그 대상지가 진짜 이렇게 위험합니다. 저희가 목격한 것은, 발견한 것은 이곳에 열일곱 개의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되게 많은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마침 그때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어서 이런저런 밥 먹으면서 했던 얘기가 있는데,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하루에 한 번씩 야외 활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비 오거나 막 이러지 않는 이상. 그런데 엄청 큰, 비교적 큰 곳은 자체 놀이터가 있어요. 근데 영세한 데는 공원까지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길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우리 동네 이렇게 애들이 많이 사는데 이 길이 위험해도 되겠어? 라는 생각으로 그 아이들에게 야외 활동을 할 때마다 노란색 깃발을 들려주자라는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애들 엄청 좋아해요. 깃발 들려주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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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요. 이 주 동안 아이들이 야외 활동할 때마다 노란색 깃발을 들고 다닙니다. 그럼 우리 동네에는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곳곳에 아이들이 노란 깃발을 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노란 깃발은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한 얘기를 지역의 일 층 상가에서 포스터를 다 붙여주셨어요. 이 깃발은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어, 이 지역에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해서 달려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상인분들도 동참해서 같이 해주셨습니다. 아, 이 프로젝트가 누구에게 제일 많이 공감을 받, 받았을까요? 학부모들. 이 학부모들이 어, 공감을 해주셔가지고 토요일 한, 하루 날 잡고 유치원과 어린이집 다섯 군데와 연합해서 하루 동안 같이 도는 가장행렬을 했습니다. 하나의 시위 형태입니다. 너무 재밌게 돌았고요. 여러분, 공청회에 누가 등장했을까요? 학부모들이 등장합니다. 학부모들이 목요일 오후 두 시 공청회에 등장하시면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이 공청회를 두 시에 하면 누가 올 수 있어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들 월차 쓰고 반차 쓰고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왜 이 공청회 몰랐어요 하면서 자기 의견을 피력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소통과 관계의 관점에서 문제를 어, 바라본다면 우리는 어떤 시설과 제도를 만들 비용과 인력은 없지만 여론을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시민력을 얻기도 합니다. 추진력을 얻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어, 때로는 어떤 어, 제도가 나서서 따라주지 않는 킥보드의 문제들을 이런 식으로 시민들이 만들어서 붙이는 시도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거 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킥보드 둘이서 타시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그쵸? 법으로 안 된다면서요. 아, 그리고 너무 위험해 보이잖아요. 근데 왜 계속 보이는 거예요? 뉴스에서 보면 헬멧 써야 된다면서요. 근데 지금 사람들 다 써요? 안 쓰잖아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법은 어떻게 되고 제도는 어떻게 되는 것이고 규칙은 어떻고 질서는 어떻고 규범은 어떻게 되고 규제는 어떻게 한다는 뜻입니까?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하면 됩니다. 직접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이죠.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것도 빨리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여드린 이런 사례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대단해 보이기도 하지만 별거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지역 곳곳에서 마주한 시민력은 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누구나 문제를 갖고 있다면 자신만의 방식으로 풀어낼 어, 어떤 기회가 마련됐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강야, 가능성들을 지역 곳곳에서 마주하고 있어, 있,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역에서 제가 하고 다니는 것들이 저 혼자만 한 것이 아니라 지역의 문제를 제대로 알려면 지역 시민들과 함께 교류하고 소통해야 하는데요. 그 안에서 저는 잠재적 실천가를 발굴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잠재적 실천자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저를 만나러 온, 혹은 이런 프로그램에 온, 그리고 제가 모이자 했을 때 온 여러 시민분들이 다 잠재적 실천가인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지역의 미래를 상상하면서 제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